더반한의 초코 찰떡 파이. 완성. 네, 여러분, 저는 퇴근하고 지금 저녁을 만들려고 하는데요. 오늘은 지금 이 디벨라 토마토 퓨레를 해치워야 돼요. 일단 이게 정말 정말 성분이 좋거든요. 토마토가 99.8%에다가 소금이 0.2%밖에 안 들어갔어요. 진짜 거의 토마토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서 성분 자체는 너무너무 좋은데 단점이 밀봉 후 냉장 보관하여 3일 이내에 섭취하라고 돼 있는데 솔직히 이 큰 걸 언제 다 먹냐고요. 일단 지금 이거 사놓은 지가 좀 꽤 돼가지고 얼른 해치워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요 토마토 퓨레로 피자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아까 장을 좀 봐왔거든요. 버섯이랑 파프리카랑 양파. 지금 들어갈 채소들이 그래도 좀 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하나당 양을 좀 줄여서 해주셔도 될 것 같아요. 볼에다가 다 이렇게 담았고요. 여기다가 요 디벨라 토마토 퓨레를 다 부어줄 거예요. 그래도 아직 상태가 좀 멀쩡해요. 다행이다.
그다음에 피자 도우는 원래 제가 식단으로 피자 만들 때는 통밀빵이나 호밀빵 아니면은 계란으로 이렇게 지단을 펴서 만들거나 또띠아 이렇게 이용을 했었는데 오늘은 요 파리바게뜨의 단호박 검은깨 식빵을 한번 이용을 해볼 거예요. 그다음에 여기서 포인트는 치즈. 요거를 이제 에어프라이어에다 넣고 돌릴 거예요. 저는 그냥 애매할 때는 무조건 180도에 놓고 한 5분, 10분 정도 상태를 봐주거든요. 요것도 180도에 5분을 돌려볼게요. 여러분, 그리고 제가 막간을 이용을 해서 이렇게 뭐가 남았을 때 보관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짜잔! 이거 다이소에서 2,000원인가 3,000원인가 주고 구매한 건데 요 부분이 닿게끔 싹 한번 지나갈 거예요. 짜잔! 아이고. 짜잔! 이렇게 밀봉이 되거든요. 이거 진짜 완전 유용해요. 여기 터졌네? 진짜 식재료 보관할 때 너무너무 유용하게 쓰고 있어서 이거는 진짜 꼭 추천합니다. 짠! 여러분, 일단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오, 피클도 넣고 먹어보겠습니다.
지금 이걸 만들어서 먹어보니까 토마토 퓨레를 더 넣어도 될 것 같아요. 지금도 사실 맛이 없는 건 아닌데 약간 좀 아쉽다 이런 느낌이 들어가지고 아까 너무 마음이 급해가지고 크게 크게 잘랐더니 이렇게 사방팔방 다 흩어집니다. 근데 맛은 맛있어요. 불고기 피자에 고기 들어가는데 저희가 이렇게 만드는 거에는 고기가 전혀 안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닭가슴살이나 닭 안심 같은 거 넣으셔도 괜찮고, 솔직히 이 야채들은 좀 있는 거 활용하기 나름이어가지고 냉털하기에도 굉장히 좋은 그런 식단입니다.
먼저 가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너무 예뻐. 설아 아빠를 죽이고 설아를 살리려고 했어.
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아침에 출근하면서 병아리콩을 물에다 담궈놓고 출근을 했거든요. 그래서 지금 퇴근을 하고 오니까 이렇게 애들이 불어났습니다. 오늘은 이걸로 김치전을 만들어 볼 거예요. 지금 병아리콩을 이렇게 삶아서 물만 걸러서 건져놨고요. 그렇게 삶다 보면은 이렇게 껍질 같은 게 같이 나오는데 이거를 버려도 되고, 저 같은 경우는 그냥 쓰거든요. 써도 사실 상관은 없어요, 크게. 근데 만약 좀 거슬린다 싶으시면은 다 이제 껍질이 아마 이렇게 분리가 돼서 나오니까 그냥 버려주시면 돼요. 저는 그냥 쓰겠습니다. 요거를 이제 블렌더에 넣어서 갈을 거예요. 우와. 반죽은 요렇게 갈아졌습니다. 그래서 얘를 지금 제가 김치를 미리 이렇게 좀 썰어놨거든요.
양이 꽤 되게 많을 것 같아요. 지금 병아리콩을 양을 너무 많이 했나 봐요. 김치도 넣습니다. 그리고 반죽을 섞기 위해서 물도 살짝. 얘네가 지금 가루 형태가 없다 보니까 이따가 부칠 때 아마 이렇게 뭉쳐지지 않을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원래대로라면은 오트밀을 갈아서 넣으려고 했는데 지금 오트밀이 집에 없는 관계로 요 퀘이커에서 나온 요거 마시는 오트밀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것도 약간 이런 가루 형태여가지고 얼추 비슷하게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반 정도만 넣었어요. 물기는 약간 이 정도? 그래도 물기가 조금 있어야 얘네가 뭉쳐지기 때문에 물을 좀 넣어서 조절을 해주시는 게 좋아요. 전분 같은 게 없어서 얘네가 잘 안 뭉쳐지는 게 당연하거든요. 그래서 숟가락으로 계속 모양을 좀 잡아줘야 돼요. 짠! 여러분 이렇게 담았는데요. 이게 아무래도 전분기가 없는 반죽이다 보니까 얘네가 많이 좀 부서지더라고요. 저는 플레이팅 하겠다고 하나하나 이렇게 조금 조그맣게 붙였는데 만약에 진짜 편하게 하시려면 그냥 찐 부침개처럼 하나로 이렇게 담는 게 가장 편하실 것 같기는 해요. 일단 냄새가 너무 좋으니까 얼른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게 계속 말씀드렸지만 이렇게 계속 부서지기는 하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정도면 진짜 완전 thank you예요. 확실히 병아리콩이 들어가다 보니까 전에서 고소한 맛이 나요. 짠!
김치도 맛있고, 제가 지금 퇴근하고 이제 필라테스 갔다 와서 먹는 지금 음식이거든요. 근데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운동하고 나서 진짜 단백질 음식을 먹어주는 건 필수거든요. 왜냐면 운동하면서 다친 근육들을 다시 이제 회복을 시켜줘야 되기 때문에 단백질 들어간 음식은 필수인데, 병아리콩이 진짜 진짜 고단백의 그런 음식이에요. 그래서 식단으로도 여러모로 활용하기도 좋고 맛도 되게 고소하기 때문에 여러분께도 이거 추천을 해드리고 싶습니다. 짜잔! 후식도 먹을 거예요. 친구가 진짜 뜬금없이 보내준 아이스크림인데 배스킨라빈스에서 저칼로리 아이스크림이 나왔다고 해요. 제가 먹을 거는 유자맛. 베라에서 저칼로리 아이스크림이 나왔다는 건 처음 들어봐가지고 맛은 엄청 상큼하고, 근데 대기업에서도 이런 저칼로리 시장에 뛰어드나 봐요. 지금 이걸 제가 먹는 건 유자 맛이고 토마토 맛도 같이 보내줬는데 아직 먹어보진 않았거든요. 근데 일단 유자 맛은 굉장히 상큼합니다. 약간 기존에 베라에서 먹던 레인보우 샤베트 같은 느낌? 굉장히 상큼해서 후식으로 먹기 좋은 것 같아요. 이게 지금 칼로리가 270칼로리라네요. 아무튼 이 후식을 먹고 편집 조금 마무리하다가 자려고 합니다. 왜냐면 제가 사실 역류성 식도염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어가지고 먹고 나서 바로 자면은 완전 큰일 나거든요. 그래서 먹고 나서 한 3시간 정도의 텀을 두고 자야 돼가지고 일부러라도 좀 편집이나 아니면 스트레칭이나 하다못해 TV를 보더라도 한 3시간 후에 자려고 노력을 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지금의 시간이 사실 지금 11시가 조금 넘었거든요. 그래서 아마 2시 정도에 잘 것 같습니다. 그럼 저는 이거 한두 숟가락만 먹고 이제 시간을 때우고 <laughs> 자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